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영상을 제공해드리는 데 있어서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주식연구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계속 여러분들께 좀 촬영해서, 자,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은 좀 참담하기 그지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 현재 시점, 자, 이렇게 장 마감 지금 영상을 제가 촬영 중에 있고요. 지금 움직임 자체가 마이너스 5.56%, 이 18,000원 선이 붕괴가 됐습니다. 자, 제가 장중에도 이렇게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좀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촬영해서 올려드렸는데, 자, 그 부분에 있었을 때도 이 18,000원 붕괴가 굉장히 좀 위험한 시점이다. 자, 이 지금 121 이평선 자체를 이 돌파가 되게 된다라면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제가 돌파되면 지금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 부분이겠죠. 이 121선 이평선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계속해서 제가 좀 강조를 드렸던 구간이 분명히 이 구간인데, 결과적으로 이 외인이 프로그램 매도를 계속해서 이 하방으로 밀어냈죠. 자, 오늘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였는지 여러분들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래한 순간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오늘 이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장 마감이죠. 장 마감 이 시점까지 계속해서 매도를 꾸준히 쏟아내고 있다라는 부분, 굉장히 좀 악질적인 모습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물량은 누가 계속해서 받아내느냐? 자, 보시면 이 한국투자증권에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무조건 저는 이 브레이크가 걸리는 이유가 현재 시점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하방으로 한없이 끌어내리는 정말 좀 좋지 않은 모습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 보시게 되면 거래량 먼저 보시겠죠? 거래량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거래량 자체도 지금 580만 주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계속해서 쏟아져 낸다라는 부분, 이 장마판까지 정말 여러분들 제가 이 영상을 항상 좀 올려드리면서 좀 힘을 내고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좀 웃으면서 좋은 내용으로 우리가 수익 만들려고 주식을 하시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존재를 하잖아요. 그 부분이 조금 반영을 못해서 지금 현재 저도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몇 거래일 선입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 프로그램 매도로 물량을 계속해서 쏟아져 내고 있다라는 부분. 지금 우리 조금 힘을 실어야 됩니다. 지금 이 주가 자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멘탈을 엄청나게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야, 다시는 이제 찾아보지도 않겠다. 아니야. 오히려 지금 현재 이 저점 구간이 기회일 수 있어. 왜? 이 재료가 계속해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원전 수주 관련 내용 앞으로 진짜 40조. 자, 그리고 제가 기사 내용도 여러분들께 했지만 이 천조 시장이 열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 실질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 가능성이 모멘텀이 열려 있는데 이 하필 이 시점에서 이 인수합병이라는 아주 안 좋은 전반적인 흐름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흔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 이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 수급도 보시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지금 홀딩 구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신규로 들어오시는 주주님들과 이 저점으로 생각을 하고 들어오시는 주주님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이 부분 저는 여러분들께 이 RSI 지표도 매일 설명을 드리고 요 구간에서도 이 과매도 기간이 나왔을 때, 이 과매도 기간이 나왔을 때 부분을 체크하고, 자, 과매도 기간이 이 70을 돌파하게 되면 하방으로 밀릴 수 있는 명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부분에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보다 항상 많은 조금 공부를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저 역시도 실전 투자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영상에는 정말 제가 이렇게 분석하고 말씀드리지 못하는 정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엄청 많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여기 뭐 엄청나게 쌓여 있다는 거. 그렇게 제가 데이터적인 분석을 맞춘 후에 여러분들께 같이 공감하고 소통한다라는 부분, 그 부분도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 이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거래량 자체가, 자, 그 지금 현재 이 움직임 자체가 매수량이 지금 현재 조금 들어오고 있는 단계입니다. 왜? 지금 이 17,700원, 이 18,000원이 붕괴가 됐고, 자, 이 120연 이평선이 여기서 제가 좀 지켜줬으면 했는데 이 구간도 붕괴가 되다 보니까, 자, 그래 지금 현재 저점이군. 아니면 현재 시점에서 방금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한국투자증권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쏟아 담아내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도 분명히 체크가 되시죠. 우리가 이 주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호재 재료 하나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 이렇게 시간대별로 지금 계속해서 누적을 쌓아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3시 14, 여러분들 지금 요렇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대처를 잘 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끊임없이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오늘의 움직임 자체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매도가 계속 굉장히 현재 시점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시간 소통하시면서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한국투자증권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오늘은 자전거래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전업투자로 주식을 하시지 않는다라고 하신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굉장히 이 하루에 급변하는 이 차트에 대한 분석 자체가 굉장히 쉽지만은 않으시겠죠.
나는 뭐 작년부터 수익을 좀 받고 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수익을 계속 봐왔기 때문에 이 내년까지 원전 수주 내용이 좀 쏟아져 나올 때까지 나는 장투로 가실 거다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뭐 단기적인 이 단기 차익만 실현하시는 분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끌어 감에 있어서 이렇게 항상 좀 실시간 소통을 제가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놓겠습니다. 아직 초대 링크 못 받으신 주주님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010-3854-3951번 이렇게 문자 주시면, 두산이라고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이 승부방, 이 텔레그램 정보방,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승부를 계속 보실 수 있게끔 이 초대 링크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입장 요청 굉장히 많이 주신데 지금 아직 승인 못 받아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자, 왜 제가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분별하게 계속 입장을 하시다 보니까 제 영상 이 텔레그램 정보방이 내용이 캡처가 돼가지고 이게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이 부분을 제가 좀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여러분들 이 초대 링크 받아 보시고요. 꼭 입장, 지금 현재 요청 주신 분들도 이 입장이라고 이 문자 메시지 주시면 제가 바로 승인 도와드리도록 할 테고 하고 있으니까요. 현 시점 우리가 8월에 좀 수익을 만들어 나가셔야 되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 정보를 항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자, 신규로 들어오셔가지고 아직 초대 링크 못 받으셔서 이 정보방 입장이 안 돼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요, 이렇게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입장은 되어 있으신데 아직 승인이 안 됐다, 나 빨리 좀 승인 좀 해줘라, 지금 중요한 구간이니까 요렇게 지금 아직 입장 승인 못 받으신 주주님들께서는 입장이라고 문자 상단에 010-3854-3951 번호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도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 어디냐면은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정보를 받아가셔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 급변하는 이 분단위 차트입니다. 분단위, 여러분들은 제가 10분 단위로 항상 분석을 해서 보내드리지만 저는 이 5분 단위, 이 분 단위로 굉장히 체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 막판에 지금 조금 끌어올리는 모습 보이죠? 여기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들어오고 있죠? 자, 지금 이제 한국투자증권에서 계속해서 매수세 쏟아져 나오면서 여기서 지금 이 오늘 같은 경우 이 하방으로 꾸준히 밀어내면서 이 마지막까지 쥐어짜기를 하면서 여기서 물량을 받아 먹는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 현명하신 주주님들은 여기서 그래도 저점이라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런 부분 말씀드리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을 꼭 만들어 나가시는 이 습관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하고 맥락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 받으시면서 좀 준비를 잘 맞춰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고 특별한 이슈 내용적인 부분이 없고 이 외인의 이 프로그램 매도로 인해서 계속해서 물량이 쏟아져 나왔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이 기관의 움직임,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도를 쏟아져 내고 있고, 이 한국투자증권은 계속해서 그 물량을 받아먹고 있고, 이 반등의 추세선 121선이 이탈이 되고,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는 여러분들 정신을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 말씀드리는 게 제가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굉장히 위기고요. 우리가 좀 함께 힘을 합쳐 나가야 됩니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실시간 정보방에서 많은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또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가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지금 이 주식 매수 청구권 어떻게 움직이는지 많이 문자 메시지 받으셔가지고 반대 찬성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도 알고 있고요. 우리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좀 체크를 좀 하고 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시점에서 결과적으로 이 인수합병 어떤 부분이겠습니까? 이 기사 내용 먼저 한번 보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위기 맞은 두산그룹입니다. 구조 개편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 철회는 없다. 강경 대응이라는 겁니다. 강경 대응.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죠? 이 생각을 전환의 시점을 찾거나 아니면 어떤 이 구간에서 움직임을 체크해야 되는지 그 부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철회는 없다. 철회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노력을 많이 하고 굉장히 힘을 실어주고 있지만 계속해서 힘이 부족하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이 주식 보유 수량과 찬성 반대 많이 해주셨죠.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 공감을 받고자 하는 부분이 거기에 참여되는 이 데이터적인 부분이 쌓이겠지만 저 역시도 이 두산에너빌리티 마찬가지의 우리 주주님들과 같은 마음으로요. 여러분들의 이 보내주시는 이 부분으로 저도 힘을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리포트를 만들어서 이 청원에 같이 포함해가지고 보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010-3854-3951번, 나는 좀 반대다 하시는 주주님들 반대라고, 찬성이다 하시는 주주님들은 찬성이라고 문자메시지 꼭 한 통씩 보내주셔가지고요. 그 부분을 제가 모아서 힘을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도 여러분들께 항상 제가 영상을 매일 올려드리고 좀 기특하게 여겨주시고 생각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이 반대 찬성 의견을 모아서요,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취합해서 반대면 반대, 찬성이면 찬성의 의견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 힘을 또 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제가 또 잘 알고 판단을 해야 어떤 구조로 방향으로 우리가 같이 소통하면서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중점적으로 한번 맞춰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힘을 실어 주실 거라 저 김선재 항상 믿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5거래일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다가오는 이제 또 장이 열리겠죠. 제가 주말에도 여러분들과 항상 소통하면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매월 말일과 이 매달 초에 이 추천 히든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내용분이 나와 있고요. 현재 이 AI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히든 종목도 보내드렸으니까 내용 참고해 보시고, 제가 이렇게 내용적인 부분, 자, 그리고 이 차트에 대한 분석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부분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 이 제가 항상 매월 초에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린다는 부분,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주시고요. 제 영상을 찾아보셔도 됩니다. 그 부분 내용적인 부분이 들어져 있으니까, 아, 나 이거 김선재가 매달 주는 이 추천 히든 종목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제가 이렇게 종목 명하고요, 목표 가격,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까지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같이 이렇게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히든 종목 아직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상단에 010-3854-3951번으로 우리 조금 힘내고 좀 극복해 나가시면서 받아보셔가지고 요거 내용이 괜찮네 하시면 수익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히든 종목 매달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월 초에 보내드린다는 점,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꼭 받아보시고 수익 나시는데 연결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었었고요. 자, 제가 AI 반도체 관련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추천 히든 종목을 그 부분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 부분은 제가 먼저 드렸던 우리 추천 히든 종목이었죠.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부분, 제가 매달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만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분. 자, 요렇게 보시게 되면 저는요, 여러분들께 뭐 500%, 자, 1000% 상승 가능할 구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단 이틀 만에 31% 이렇게 만들어, 정확하게 이 차트의 구성 자체가 똑같은 모양의 차트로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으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금 새롭게 보내드린 이 8월에 보내드린 이 AI 반도체 제가 이 저점을 확실하게 다졌고요. 지금 외인과 이 기관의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강남의 큰손의 매집 정보까지 제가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아직 추천 히든 종목 매월 초에 드리는 히든 종목 못 받아보신 주주님들께서는요, 상단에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010-3854-3951번으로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명하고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목표 가격, 매수 타점, 이 매도 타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가격, 자, 그리고 비중 조절, 자, 그리고 보유기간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도 좀 많이 참여하시고 우리가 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같이 좀 힘내서 극복해 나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많은 정보, 좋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꼭 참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전반적으로 조금 여러분들 조금 힘이 안 나는 건 사실이겠지만 우리가 좀 힘을 보태서 좀 이끌어 나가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분명히 이 상승 추세선이 연결되는 시점에서 우리가 조금 안전하고요. 자, 그리고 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자, 꾸준히 수익 나는 주식 분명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힘이 나올 구간이 열릴 것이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서요. 실시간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주주님께서는 제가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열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렇게 초대라고, 자, 그리고 아니면 입장이라고 승인 요청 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한 주말 좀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주말에도 영상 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분석하고 연구해서 올려드린다라는 부분, 그 부분 꼭 체크하셔가지고 도움을 쏙쏙 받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정보는 제가 항상 모든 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좀 체크를 해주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주식연구원 김선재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가가 상승하나 하락하나 매일매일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주식연구원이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 김선재가 드리는 깜짝 특별 선물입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나시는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매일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문자 메시지로 간략하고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자, 그리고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료로 진행했던 급등 추천주에서 특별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기간 한시적으로 100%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나시는데 조금이나마 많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직통 전화번호입니다. 010-3854-3951 번호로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한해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 30분 전에 엄선하고 엄선한 추천 급등주 딱 한 종목 특별 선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답장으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선재의 언제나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좋은 영상으로 양질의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지금 한시적으로 기간으로 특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데 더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